자, 타이틀 매치 시작되기 전 스트레칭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예상 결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몸 풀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복지스윙의 창시자 만수 프로, 오늘 스코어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저는 오늘 칠십 대 칩니다.
칠십 대. 오, 칠십 대 나왔습니다. 자, 서울에서 네 시간 타고 달려온 행복골프의 스나이퍼 존 선수, 오늘 예상 타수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시잖아요. 제 핸디는 딱 팔십구 타예요.
이야.
문제는 저는 제 핸디대로 치지만 저는 늘 일 등 한다는 거.
이야, 맞습니다. 자, 꼬시래기 일부 투어 킬러. 자, 쭉버디
겁없는 도전자.
메타 예상하십니다.
메타요. 최선을 다해 쳐- 쳐야죠.
오케이. 자, 인트로가 오늘 다들 비장해. 구스타스콥의 시그니처 파파이브입니다. 저는 그림 같은 파사이브로 첫 번째 홀 파 만술 챔프. 아, 강력한 복지 스윙. 가봐야 되겠습니다. 가봐야 되겠습니다. 이야, 가봐야 되겠습니다. 일단 만술. 서울에서 내려온 스나이프 존 선수. 와, 페어웨이를 가운데로 반쪽으로 쪼개버리는 존 선수. 이야, 역시 스나이퍼예요. 이야, 대단한 티샷입니다. 누가 존 선수 스윙을, 스윙의 구찌라고 했던가. 택도 없는 백돌이들의 변이었습니다. 자, 전월 십오 미터 오르막 이 단 라인을 파세이브 시킨 쭉버디 프로. 아, 페어웨이를 지켰습니다. 만술 막창나서 해저드로 빠지고 존 선수의 이백사십 미터 비거리의 멋진 티샷과 함께 쭉버디의 페어웨이를 지키는 멋진 티샷이었습니다. 이번 홀, 야, 예.
사람은 쭉버디밖에 없네.
공이, 공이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이번 홀, 여기가 기장 앞바다의 신고리 원전입니다. 저 불뚝 솟은 저 거대한 핵폭탄. 자, 핵폭탄 공사장을 두고 만술 프로, 쭉버디 프로, 존 선수 파파이브 티박스에 서서히 용광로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 골프클럽의 bamboo forest 홀, 우측으로 휘는 슬라이스형 dogleg입니다. 스나이프 존 선수, 과연 어떻게 공격할 것인가. 아, 나무 사이를 들고 다이렉트로, 핀 다이렉트로 올라갈 것이야. 와우, 이야, 강력한 티샷을 보여주고 있는
죽은 줄 알았네. 뭘? 뭘?
야, 이래서 역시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가나 봅니다. Nice 서울샷입니다. Good shot입니다. 만술 프로. 자, bamboo forest 대나무가 옹벽을 쌓아놓고 있습니다. 과연 뚫고 날아갈 것인가? 아, 컴팩트한 복지 스윙! 복지 스윙! Nice shot! 이야, 페어웨이 한중간을 지키고 있는 만술 프로. Nice shot! 이야, 막상 막하의 혈투를 두 분이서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좀 짧네.
아, 아, 짧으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근데 좀 짧다.
버디 프로. 서울의 스나이퍼 존 선수의 티샷과 만술 챔프의 티샷을 보고 난 다음에 mentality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인가? 오, 쭉버디 프로! 이야, 페어웨이! 쭉버디 프로! Mentality가 대단합니다. 과연 누구의 마누라일까요? 이야, 대단합니다.
오늘, 오늘 완전 이게 킬빌 모드가 아니라 킬존 모드인데 완전.
대단합니다. 킬빌 모드십니다. 대단하십니다. 킬존 모드. 대단하십니다. 아, nice. 그린 쪽, 그린 쪽. Nice shot. 아, 가볍게 쭉버디 프로 온그린 할 것인가? 짧았습니다. 이야, 박장대소를 보내고 있는 스나이퍼 존 선수. 이야, 꼬시래기 챔프, defending champ, 가을의 전설, 복지 스윙의 창시자, 원전 핵무력 스윙의 실제 원전 옆에 섰습니다. 아, 가벼운 컴팩트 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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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발. Wow, 들어갈 것인가? Get it all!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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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센티미터. 이야, 역시 복지 스윙 만술의 힘입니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자, 쭉버디로 파세이브. 삼 미터 스트로크. 아, 스트로크 부드럽습니다. 스트로크 부드럽습니다. 들어갈 것이야. Wow! Nice 버디! 오, nice save, nice save. 이야, 쭉버디 프로 내리막 삼 미터를 바로 홀로 바로 넣었습니다. 자, 이 만술 프로의 칠십 센티미터 버디 퍼트입니다. 근데 갑자기 이 시점에서 김인경 프로가 왜 생각이 날까요?
김인경 프로가 갑자기 생각나는 이유가 뭘까요? 자, 만술 프로 오십 센티미터 버디 퍼트입니다. 갑자기 김인경 선수가 생각이 나는군요. 자,
아, nice 버디, nice 버디. 만술 프로, nice 버디. Nice, nice. To be continue. 최고의 갤러리들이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 산등성이 위에 유치원생들 공이 빠지면 어떻게 해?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이야, 만술 프로 걸어가고 있는데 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유치원 갤러리들. 이야, 역시 KSLG 꼬시래기 리그 역시 최고의 갤러리들과 함께합니다. Second shot을 붙였습니다. 스나이프 존슨 과연 오, 빠졌습니다. 존 선수 nice 파. 이야, 약간 봐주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존 선수. 예, 약간 봐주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존심 상한 꼬시래기 챔프 만술 프로 이십 미터 옆라인을 압도적인 경사의 내리막에 빠뜨린 해저드 상황의 퍼팅 그린입니다. 자, 만술 프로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아나운서 멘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보기도 힘들다.
일단, 일단 촬영 중단 들어갑니다. 자, 스나이퍼 존슨스 원전 앞에 섰습니다. 핵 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원전의 쌍봉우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원전의 쌍봉우리를 두고 스나이퍼 존슨스, 존 선수의
내가 통통이 좋은데 부킹해놨습니다. 그럼 자기는 안 오길래 왜 그런가 했더니 이걸 원전지대 씨씨로 잡아놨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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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사능 이빠이 받을 겁니다. 방사능 저 멀리 직선으로 달려가면 일본 후쿠시마 원전이 바로 나옵니다.
통통 일로 와 빨리.
자, 스나이퍼 존 선수의 원전 쌍봉우리를 보면서 터져버리는 핵분열 티샷을 감상하시겠습니다. 아, 강력한 핵분열 융합! 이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하정우야! 만두 한번 씹어먹고 소주 한잔 들이키면 딱 하정우야. 최고. 존 선수에 맞서 핵무력 스윙을 완성시킨 복지 스윙의 창시자 만술 프로.
최고. 나이스.
멀리 후쿠시마 앞바다가 보이고 있는 가운데 만술 프로 역시 핵원전 쌍봉우리를 보면서 티샷 들어가겠습니다. 아, 강력한 핵분열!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존 선수의 mentality를 극복할 것인가.
아, 가볍습니다. 죽버디. Nice. 야,
비결이 뭐라고요?
외조가 있었습니다.
<laughs> 야, 아까랑 이야기가 다르잖아.
이야, 옴니버스 촬영입니다. 옴니버스, 옴니버스 촬영입니다. 촬영 속의 촬영, 옴니버스 골프를 여러분들 현재 생방으로 보고 있습니다. Nice. 아, 좋습니다. Nice. Good shot. 역시 페어웨이 중간입니다. 멋지신 good shot. 분수 소리가 좋습니다. 예, 지켜보는 스나이프. 존 선수 good shot은 진정 어린 마음으로 나오는 good shot일까? <laughs> 부산에 흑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흑구름을 몰고 오는 서울내기 존 선수. 누가 존 선수의 스윙을 구찌라고 했던가? 완벽한 스윙 메커니즘을 보여주고 있는 존 선수.
저게 구찌야, 저게.
예, 들어갑니다. 아, 강력한 티샷!
예, 벙커 넘었어.
이야, 캐디언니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역대급 티샷을. 이야, 개장 이래 저 벙커를 넘긴 오십 대는 처음입니다.
사십 대 사십.
오십 대입니다. 오십 대. Nice shot입니다. Nice shot. 오십 대 축하샷이에요. Nice shot이에요. 오십 축하해요. 역시 구름이 몰려옵니다. 내일 모레 팔십 일만 있으면 역시 꿈에도 생각 못했던 나이 오십. 만술 프로 복지 스윙으로 전 선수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아, 구름 사이로 벙커가!
벙커다. 벙커다.
이야, 바람에 벙커를 넘겼습니다. 이야, nice, nice. 만술 프로. 아, 가을 하늘 아래서 컴팩트한 복지 스윙을 보여주고 있는 만술 프로. 네 시간 운전을 하고 강력한 멘탈로 하나의 양파도 하나의 트리플도 없이 육 번 홀까지 왔습니다.
멘탈만 강할 것 같죠? 다 강해. 다.
강해 보입니다.
아들 세 명.
야, 역시 아들 셋이구나. 그 비결은 아들 셋.
Good shot!
아, 죽버디. 오, 버디 찬스를 맞이하고 있는 죽버디 프로. 밀리지 않습니다. 스나이프 존 선수에 밀리지 않습니다. 니만 아들 둘이냐? 나도 아들 둘이다. 이야, 강력한 아들 둘 사이에. 근데 그 아들이 누구 아들이고? <laughs> 그 아들이 누구 아들이고, 근데.
근데 이제 아들들은 원래 이제 목메달인데.
아들 둘. 이야, 한 명도 못한.
짤탱이, 짤탱이 안 돼.
자, 존 선수 파를 할 것인가, 과연.
아, 되지 그래.
이야.
놓으면 되지.
<laughs> 죄송합니다. 역시 말은 제주도로, 사람은 서울로. 알겠습니다. 세 명 다 한타차로 후반 칠 번 홀까지 들어왔습니다. 쭉버디 프로 세이브를 할 것인가. 오, 비껴나갔습니다. 쭉버디 프로. 이야, 과연 남은 두 홀에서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가. 회심의 미소를 짓고 있는 존 선수. 이야, 스나이프 만도의 한숨을 푹 쉬고 있군요. 자, 마지막 홀을 앞두고 한타차로 따라붙자 깜짝 놀란 존 선수 스코어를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긴장을 타고 있습니다. 아, 쭉버디 프로 mentality가 살아있군요.
벙커!
아, 벙커입니까? 아, 벙커입니까? 부창부수샷이 나왔군요. 이야, 벙커군요.
야, 베리타스님 벙커 같다고.
벙커군요. 예.
자, 남편은 오른쪽 벙커.
원래, 원래 뱅크의 유래가 벙커입니다.
아내는 왼쪽 벙커.
그래서 벙커를 많이 가는 사람들이 뱅크를 많이 가고 뱅크에서 돈을 많이 줍니다.
아,
그러니까 곧 리치 샷이 되겠습니다.
네.
리치 샷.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치세요. 자, 십팔 홀 긴 여정의 마무리에 도달했습니다.
그럼 요 가운데 벙커 넘기는 거로.
역시 강력한 멘탈로 현재 한타차, 두타차 차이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서울 행복의 스나이퍼 존 선수. Real name은 배성재가 아닙니다. 미스터 배, 존 선수. 자, 강력한 티샷. 야, draw shot, draw shot, draw shot! 구름 사이를 뚫고 완벽한 드로우 샷으로 승기를 잡고 있는 존 선수 프로. 역시 서울로 가야 되겠습니다. Nice shot.
오세요, 서울로. 서울로 오세요.
Good shot. 인정 good shot 들어갑니다. Good shot. 자, 만술 프로의 멘탈이 지금 헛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복지 스윙의 창시자, 며칠 전까지만 해도 동네 베네스타에서 가을의 전설을 코스모스와 노래했던 만술 프로. 마지막 십팔 홀에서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맞바람이 불어오는군요. 이야, 강력한 티샷으로, 복지스윙 티샷으로 핵무력 스윙을 보이고 있는 만술 프로. 일단 기회는 있습니다. We have chance. 자, 꼬시래기 일부 투어리그의 킬러 쭉버디 프로. 자존심을 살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존 선수를 꺾을 수 있을 것인가? 마지막 희망.
아, 쭉버디 프로 일단 티샷 잘 들어갔습니다.
야, 진짜 내가 진짜 한마디를 참았는데 티샷 딱 들어갈 때 이때 필요한 게 있는데 저 노래 뭐 하셨죠?
하십시오. 꼬시래기 존 선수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제일장에서 술을 다섯 병 퍼밀기 바랍니다. 아, 알겠습니다.
죽었어, 선수.
예, 오케이. 십구 월의 강자 만술. 응, 우리는 영원하다. 꼬시래기.
술로 죽여야겠네.
오케이.
자, 쭉버디님의 회심의 퍼팅 넣어야 됩니다.
과연 mentality가 될까요?
어렵다고 봅니다, 저는.
평범한 나이에 승부초월인데. 자, get in the hole 할 것인가? Get in the hole, get in the hole!
<laughs> 존 선수 승!
여러분, 여러분, 부산 꼬시래기에 경기도지사 이재명님께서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제, 아, 이재명 도지사 좀 보여주세요. 이야, 저, 이재명, 아, 이야, 이재명, 안희정, 이야, 이재명, 안희정, 이야.
안희정이랑 딱 되겠다. 돈이 더 심했었어야지.
대권주자, 대권주자도 여기 나왔네.
부선이 더 심했었어야지.
어? 예.
재명이가 아니고 나였어. <laughs>
야,
내가 헷갈렸어 지금.
꼬시래기에, 예, 이재명 지사, 예. 방문 감사합니다. 전, 전 충북도지사, 충남도지사, 안희정 지사님 오셨습니다.
잠시만, 하나 더. 하나, 둘.
아, 안희정, 안희정 지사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여기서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뒤에, 아, 저, 문재인 대통령도 계시고. 안희정 지사님, 근데 김지현 씨 잘 계십니까? <laughs> 이재명 지, 지, 지사님, 지사님 오셨으니까 기념사 찍겠습니다.
웃어야 돼, 웃어야 돼.
어, 김부선 씨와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 도중에 바쁘실 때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마해! 고마해!
예, 빨간 점 있나요? <laughs> 예, 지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 뒤에 문, 문, 문통, 문, 문 대통령 계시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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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계시네. 예, 아, 알겠습니다.
동영상 진짜 좋아하셔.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툭, 툭 보이지 마시고. <laughs> 야, 저 건너편 다이아몬드 브릿지 광안대교 멋집니다.
예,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동영상이었습니다. <laughs> 동영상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존 선수님. 아이고, 고맙습니다.
막 표정 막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야, 많이 됩니다. 자, 앉아 계십시오. 예. 자, 가을 즐거운 마음입니다. 많이 되십시오. 예. 좋습니다.